백구십, 아, 백삼십구 페이지 천칠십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수열 에이엔이 첫째 항과 공차가 모두 이인 등차 수열일 때, 자, 그럼 요거의 값을 구해라. 첫째 항과 공차가 모두 이인 등차 수열이다. 그럼 에이엔은 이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자, 이렇게 돼서 어떻게 돼? 이엔이 될 수 있다. 알겠죠? 자, 이엔이 등차 수열 에이엔의 음, 일반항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요거 식을 바꿔서 우리가 쭉 적어주면 k가 일부터 십오까지, 자, 루트, 음, 여기 n 플러스 이가 들어서 이엔 플러스 이, 그래서 이케이 플러스 이로 바꿔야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이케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를 유리화를 우리가 좀 해야겠다. 자, 유리화하면 이분의 이렇게 나오겠지? 음, 이분의, 자, 뭐 시그마는 있을 거야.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오까지. 자, 루트 이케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이케이. 자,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이제 일부터 한번 쭉 적어봅시다. 이분의 요거는 있어. 자, 일부터 쭉 넣어보면, 음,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이. 그 다음 이 넣으니까 루트 이 넣으니까, 음, 육이지. 마이너스 루트 얼마? 사. 자, 이런 식으로 쭉 갈 거야. 자, 없어지거든. 쭉 가면은 어디까지? 십오까지 넣어야 되네? 응, 십오 넣으니까 삼십이 마이너스 루트 얼마 됐어? 삼십. 자, 이렇게까지 없어지겠지. 그죠? 쭉 다 없어지는 거야. 자, 그럼 남은 거는 어떤 게 남았어? 이분의 루트 삼십이 마이너스 루트 이. 그죠? 자, 그래서 이거는 사 루트 이잖아. 그지? 사 루트 이 빼니까, 음, 이분의 삼 루트 이. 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자, 그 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음, 십사 번. 시그마 k가 일부터 팔십까지 k 마이너스 일, 루트 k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k 플러스 일분의 이. 자, 여기 값을 구하라. 자, 요거 큰 거에서 요 작은 거 뺄 겁니다. 유리화할 거야. K가 일부터 팔십까지. 자, 큰 거에 작은 거 빼버리니까 어떻게 돼? 이가 남잖아. 없어져. 그래서 뭐가 남는다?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k 마이너스 일. 자, 빼는 거 순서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게 저 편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나와서 우리 이제 요거를 숫자를 하나씩 집어넣으면 루트 음, 이 마이너스 루트 일 음, 영이네, 영. 그지? 루트 영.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가 또 돼? 이를 넣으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음, 일. 음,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자, 이번엔 삼 넣으니까 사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일 빼서 이. 자, 이런 식으로 없어져. 자, 지금 모양을 보니까 두 개를 건너뛰고 한 다리를 건너뛰고 나, 없어지지, 그지? 자, 그러면 그 다음 거는 어떻게 됐어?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거야. 그럼 앞에 몇 개가 남아? 하나, 둘. 두 개가 남겠지? 얘도 결국은 없어질 거고. 자, 그럼 맨 마지막에도 어떻게 돼? 두 개가 남을 거야. 두 개. 자, 그래서 칠십구부터 넣습니다. 루트 팔십 마이너스 루트 음, 칠십구를 넣었으니까 칠십팔 더하기 루트 팔십일 마이너스 루트 칠십구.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뒤에 거 두 개 남았으니까 플러스인 거 두 개가 이렇게 남겠죠. 그지? 자, 그래서 얘들 계산을 하면 얘는 영, 얘는 일. 자, 얘는 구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얼마가 된다? 루트 팔십은 또 뭐야? 루트 팔십. 루트 팔십 같은 경우는 보자. 어, 십육 곱하기 오니까 사 루트 오네. 그래서 사 루트 오 플러스 팔. 자, 뭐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올 수 있겠네. 알겠죠? 자, 그 다음 우리 규칙이 있어. 그래서 규칙 맞춰서 우리가 지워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천칠십오 번 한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선 x는 n이 두 곡선 y는 루트 x와, 자, 그 다음 y는 루트 x 플러스 일에 의하여 잘린 부분의 선분의 길이를 ln이다. 자, 요 사이 길이를 ln이라고 하는 거구만. 알겠어? 자, 그럴 때 시그마 n이 일부터 백이십까지 ln. 자, 요거의 값을 구하여라. 자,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럼 ln부터 우리가 식을 찾으면, 자, 잘린 부분이라 했으니까 여기서 요거를 빼주는 거. 그게 ln이겠지? 그럼 ln을 적으면 어떻게 돼? 루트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n. 음, 요렇게 된다는 거야. 무슨 알겠죠? 자, 그럼 여기다가 식을 바꿔서 우리가 음, 집어넣으면 얘는 유리화할 필요가 없어. 왜? 일단 뭐 마이너스로 그냥 나와 있으니까 유리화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해주면 된다. 오케이. 자, 바로 합시다. 자, 그럼 일부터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자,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삼. 자, 어떻게 돼? 또 없어지잖아. 쭉쭉 지워지면서 앞에 한 개가 남아있지? 그러면 뒤에도 마지막 한 개만 남을 거니까 백이십일 마이너스 루트 백이십. 자, 요거까지 없어질 거야. 음, 더하기. 자, 그럼 얘랑 얘랑 둘이 남았지? 얘는 얼마야? 십일.
십일 빼기 일 얼마죠? 십. 답은 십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천칠십육 번 한번 볼게요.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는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일 때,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사까지 에이케이 플러스 이 루트 에이케이 더하기 에이케이 루트 에이케이 플러스 이 분의 이. 자, 저게 저렇게 만족된다. 자, 우리 이거, 이거 공식 알고 있는 거 있지? 그죠? 자, 이거 공식 뭐였어? 그냥 시그마 K였잖아. 그지? 시그마 K였어. 자, 그 말은 뭐다? 에이엔이, 에이케이가 그냥 K야. 이렇게 생각하면 돼. 알겠죠? 우리 공식 안 알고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을 바꿔서 우리 한번 적어 볼게요. K가 일부터 십사까지. 자, K라고 했으니까 K 플러스 이 루트 K. 자, 쭉 더 길게 K 루트 K 플러스 이 분의 이. 자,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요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다 바꿨어. 자, 바꾸고 났으니까 이제 뭘 해야 되지? 유리화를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유리화를 해야 돼. 자, 유리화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자, 요 똑같은 거 그냥 제곱해서 빼면 되겠지 뭐. 아니 뭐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공식을 쓰면 되지. 그죠? 합차 공식을 쓰면은 k 플러스 이의 제곱 루트, 아, 루트는 없어지겠지? 쏘리, 루트는 없어. 제곱 k 마이너스 k 제곱 루트, 아, 또 루트를 또 적네. 아하이, 루트는 없어지잖아. 유리화를 했는데 왜 계속 루트 적는 거야? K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될 거지. 자, 그리고 위에는 어떻게 돼? K 플러스 이 루트 K 마이너스 K 루트 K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얘들을 우리가 이제 한번 음, 묶어볼까? 한번 묶어볼까요, 그냥? 네, 한번 묶어봅시다. 자, 묶어서 우리가 정리를 좀 하면, 음, 봅시다. 분모는 묶을 수가 있으니까 묶어봅시다. K, K 플러스 이로 딱 묶으니까 어떻게 돼? 얘는 K 플러스 이 하나 남고 얘는 K가 하나 남았지. 자, 그리고 위에는 K 플러스 이 루트 K. 얘는 뭐 묶일 것도 없어.
그냥 냅둬야 돼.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없어져서 이가 되잖아. 맞죠? 자, 그러면 그러면 얘는 이를 밖으로 빼낼 수도 있겠지. 그지? 아, 여기 앞에 이가 있었으니까 얘 둘이 어떻게 돼? 약분하면 되겠네. 약분. 앞에 여기 보면은 이가 있어야겠지. 계속. 약분을 하면 되겠다. 약분 탁 지워버렸어. 자, 그럼 이제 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돼? 다시 나눠버리는 거야. 다시 나눠버리는 거야. 자, 다시 나눠버리면 어떻게 될까? K는 일부터 십사까지. 자, 요렇게 나누니까 K분의 루트 K. 그지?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가 돼? 이거는 K 플러스 이분의 루트 K 플러스 이. 자, 요런 식으로 바뀔 수 있어. 다시. 자, 근데 요것도, 요것도 한번 더 바꿀 수 있어. 자, 여기 자리가 없으니까 이쪽에다 할게요. 자, 요것도 한번 더 바꿀 수 있는 게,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대로 다시 돌려주면, 분모로 돌려주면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사까지. 자, 어떻게 돼? 루트 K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K 플러스 이분의 일. 자, 요렇게도 바뀔 수가 있는 거야. 자, 이렇게 바꿔놓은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일부터 집어넣어보자 이거야. 일부터 넣으니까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쭉 가서 어디까지? 음, 십사까지니까. 근데 우리 몇 개를 적어야 되는지 봐야 돼. 요렇게만 없어질 거야. 자, 그래서 앞에 두 개가 나오면 우리 하나 더 적어야 된다 했지, 그지? 십삼을 넣은 거 루트 십삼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십오분의 일. 자, 더하기 루트 십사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십육분의 일. 자, 이런 식으로. 자, 앞에 두 개, 플러스가 두 개 남았다? 그럼 마이너스가 두 개 남는 거야. 쏙 다 없어지고. 자, 그래서 요 모양 쭉 받아 적으면 일 더하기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십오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가 있다. 자, 요거는 루트 이지, 그지? 루트 이. 맞죠? 자, 그래서 우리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됐어? 요거 빼니까 사분의 삼. 자, 얘는 유리화하게 되면 이분의 일 루트 이. 자, 얘도 유리하게 되면 음, 뭐 십오분의 십오분의 일 루트 십오. 자, 이렇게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P는 얼마? 사분의 삼. Q는 얼마다? 이분의 일. 자, 그리고 R은 얼마가 되겠어? 십오분의 일. 어, 마이너스 십오분의 일. 알겠어? 자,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음. 자, 그럼 이제 다음 천칠십칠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금만 넘길게요. 자, 수열 에이엔이 첫째 항과 공비가 모두 삼인 등비 수열일 때, 자, 시그마 n이 일부터 이십까지 로그 구의 에이엔의 값을 구하시오. 자, 모두 삼이다. 에이엔은 삼의 n승이야. 알겠죠? 자, 그럼 이거 로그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된다? 고, 더하기는 곱이 되는 거지. 맞죠? 쭉 한번 적어보면 로그 구의 삼의 일 더하기 로그 구의 삼의 제곱 더하기 쭉 갈 거야. 로그 구의 삼의 이십 제곱까지. 자, 이 말은 뭐다? 우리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삼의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쭉 해서 어디까지? 이십까지. 합이랑 어때? 같다 이 말이야. 자, 그래서 로그 구의 삼의 이분의, 자, 이거는 시그마 k죠. 시그마 k 이분의 이십 곱하기 이십일. 자, 이렇게 되지. 그지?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로그 구의 삼의 이백십이 되는 거야. 이백십. 자, 그럼 여기서 구는 삼의 제곱이죠. 삼의 제곱. 자, 이 나오고 이백십 나오고. 그래서 얼마가 된다? 이분의 이백십. 얼마가 됐어? 백오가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천칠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삼십구까지 로그 삼에 로그 이 케이 플러스 일에 이 케이 플러스 삼. 자, 요거의 값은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이거를 우리는 뭐 복잡해 보이잖아. 넣어보는 거야, 그냥. 일단 넣어보자는 거지. 로그 삼에, 자, 한번 일부터 넣어볼게요. 로그 삼이죠, 그지? 삼에 일 넣으니까 오. 자, 이렇게 되겠지? 음, 뭐 이렇게 중괄호를 할 필요가 없겠다. 로그 삼에 소괄호로 이렇게 일 넣은 거. 자, 그 다음 더하기 로그 삼에, 자, 어떻게 돼? 음, 로그, 자, 이번에는 이가 들어가서 어떻게 된다? 오에 이가 들어가서 칠. 자, 이렇게 될 거야. 더하기 로그 삼에 로그 칠에 구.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쭉 더해지는데 어디까지 더해지겠어? 로그 삼에 자, 삼십구가 들어가면 얼마가 되죠? 삼십구 들어가면 칠십구네. 로그 삼에 로그 칠십구에 팔십일인가? 이렇게 돼가겠지, 그지? 자, 지금 요거 로그에서 합은 뭐라 했어? 곱이야. 자, 그래서 우리가 따로 적으면 로그 삼에 로그 삼에 오 곱하기 로그 오에 칠 곱하기 로그 칠에 구 곱하기 로그 구에 뭐 십일 쭉 해서 어디까지? 로그 어, 더하기 아니야. 곱하기지, 그지? 더하기가 아니고 곱하기. 곱하기를 쭉 해서 어디까지 곱한다? 자, 로그 칠십구에 팔십일까지 싹 다 곱하는 거야. 자, 이거 우리 로그 성질을 대해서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이거 알게 될 거야. 아는 게 있어. 뭐야? 요렇게 쫙쫙쫙 다 없어지지, 그지? 밑과 음, 진수가 같으면 음, 지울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남은 거는 어떻게 돼? 로그 삼에 로그 삼에 팔십일 요렇게 남은 거야. 자, 로그 삼에 팔십일, 삼에 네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로그 삼에 사. 자, 더 이상 되는 거 없죠? 이렇게 적으면 끝나는 거야. 답은 이 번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음, 칠십구 번, 천칠십구 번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에이케이는 로그 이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곱이다. 자, 이럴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 이케이는 p. 자, 이렇게 했어. 자, 그럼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 얘는 뭐야? 에스엔이야. 에스엔. 알겠어? 자, 제가 에스엔이야. 자, 에스엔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일반항 에이엔을 우리가 찾아야지 구할 수가 있을까? 그지? 찾아야 구할 수 있겠지? 자, 이번에 또 쓰는 거야. 에이엔은 에스엔 마이너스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자, 이 공식을 써야겠지? 자, 쓰게 되면 어떻게 돼? 에스엔 로그 이에 아, 로그 이가 여기 붙은 게 아니잖아. 로그 이분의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이. 자, 마이너스 로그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로그에서 빼기는 뭐라 했어? 나누기.
로그, 자, 나누, 둘이 나누면 요거 약분 될 거고, 자, 얘도 어떻게 약분 되겠지? 그래서 n분의 n 플러스 이. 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뭐라 했어? 에이 이케이라고 했지. 맞죠? 에이 이엔은 그러면 어떻게 됐어? 로그 이엔분의 이엔 플러스 이. 자, 뭐랑 같다? 로그 n분의 n 플러스 일이랑 같다, 이 말이야. 자, 그럼 요거를 시그마 이십까지. 자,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음, 이십까지 그냥 바로 넣을게요. 일분의 이. 자, 로그 성질에 의해서 합은 곱이라 했어. 이분의 삼, 삼분의 사 쭉 곱해가지고 어디까지? 음, 이십분의 이십일까지. 자, 다 없어지겠지? 그래서 남은 건 뭐다? 로그 이십일. 자, 이렇게 남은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십의 p제곱이라 했으니까 얘가 p지. 십의 p제곱. 자, 십의 로그 이십일. 얼마죠? 이십일이 될 수 있다. 알겠지? 자, 그러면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문제풀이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